민경철 오 분 이 라운드 가운데 일 라운드 시작됐습니다. 자, 과연 누가 먼저 들어갈까요? 자, 먼저 들어갈 듯 했던 신승민 선수입니다. 원투! 걸렸습니다. 세상에 이런 경기가 두 경기 연속으로 나옵니다.
네. 스텝 들어가면서 왼손 빵 터집니다.
보실까요? 아, 피하고 지금 레프트 원투가 지금 들어갔군요.
네. 예. 양훅이 이제 그 two hook이 들어 이제 들어갔다 보시면 됩니다.
딱 지금 펀치 한 방에 보시면 민경철 선수가 무너지는 모습은 앞서 그 서동수 선수가 쓰러질 때 좀 비슷한 느낌이었어요.
네. 스트레이트. 네. 굉장히 블루코너 센짐 신승민 선수가 승리했습니다.
센짐 소속의 신승민 선수가 일 라운드.